네, 감사합니다. 우리 많은 감사드리겠고요. 저희 오늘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참석하신 네, 그리고 현장에서는 발열 체크와 명부 작성 그리고 방역과 소독 등 수부터 대구광역시 여성단체협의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정식으로 인사. 네, 감사합니다. 대구광역시 여성
바쁘신 일정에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권영진 대구시장님을 장상수 시의회 의장님, 새로운 마음가짐, 새로운 자세로 열심히 뛰는 20대 이해해 주시고 저는 이제 본연의 자리로 드리며 여성단체 협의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 행운이 가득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네, 19대 서전복 회장님께서 20대 신정옥 회장님께 네, 깃발을 건네드릴 예정인데요. 네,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께서 함께 하겠습니다. 도열해 주시면 저희 감사패 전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사단법인 대구광역시 여성단체협의회 제19대 회장 서전복 협의회의 회장으로 재임하시는 동안 탁월한 지도력과 남다른 열정으로 입회에 새겨 오래 기리고자 합니다. 귀하의 앞날의 무궁한 발전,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꽃다발 카메라 함께 바라봐 주시고요. 지난 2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구시정으로 바꾸신 윤영석 국회의원님, 그리고 유규하 중구청장님을 비롯한 여성단체를 묵묵히 잘 이끌어오신 서전복 회장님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역대 회장님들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앞으로 여성단체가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도록 오늘 회장으로 취임하면서 몇 가지 다짐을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모이고 만나고 식사도 하고 함께 즐기고 이런 시간이 않다고 생각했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우리가 지구 환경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잘 일깨워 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 대구 여성계를 응원하러 이렇게 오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기. 경진의 회장님도 오셨고 홍성근 바르게 살기 회장님도 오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다 자리를 함께 우리 회장님이시기에 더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에너지를 여기에만 머물지 않고 경북과도 하고 여성의 권익이 향상된다는 것은 가정의 평화가 온다는 겁니다. 가정의 평화가 또 대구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습니다. 이번 코로나 극복 과정에서도 보여주었지만은 정말 공동체가 어려울 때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신종옥 회장님을 중심으로 단결해서 우리 여성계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권영진 시장님의 축사 청해 들었습니다. 우리 서정복 회장님의
설레임과 희망 속에서 새봄을 맞이하여 좋은 계절에 우리 서정복 회장님과 임원들께 그동안의 노고에 우리 큰 존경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코로나 없는 그런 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참 노력해 주셔서 참 노력해 주셨고, 특히나 우리 대구시의회에서 우리
손주 손녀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드디어 저희는 3월에 그 서정복 회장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코로나로 이 상황이 굉장히 위축되어 있는데.
으로 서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순서대로 서주시면 대단히 경임님 함께 수여하겠습니다. 임명장 한국자유총연맹 대구시 여성단체협의회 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임명장 사단법인 고향생각주부모임 대구광역시 지부회장 황혜선 총무이사로 임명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임명장 서구 여성단체협의회장 윤혜진 귀하를 대구광역시 여성단체 임명장 수성구 여성단체협의회장 박영선 귀하를 회장 강희자 귀하를 대구광역시 여성단체협의회 서기이사로 임명합니다. 열심히 하겠다는 의미로 인사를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20대 임원분들 힘차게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있는 카메라 바로 와주시고요. 기념사진 촬영 함께 하겠습니다. 내빈분들과 그리고 19대, 20대 회장님과 그리고 20대 임원분들 모시고 기념사진 하나, 둘, 셋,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사랑의 쌀 먼저 전달하겠습니다. 불자의 집 박근옥 소장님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신정욱 회장님이 평소에도 후원을 하고 계시는 성모학교 맑은 우리 최혁군에게 대표로 전달을 하겠습니다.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Sento sul viso il tuo respiro. Per quello che mi dai io ti ringrazierei. Un amore così grande, amore così grande.